이제 사도신경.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거 안 보여요. 안 나와. 하나님의 나팔소리 할까요? 백육십팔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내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원도 들어주시고 또 이렇게 모든 집들이 다 빠지고 다 아버지여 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또 오늘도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어머니와 우리의 형제들 자매들 또 우리 손자 손녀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 우리와 똑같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유튜브로 같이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이제 잠자리에 들기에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들이 마무리 질 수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어디 보시면 말씀? 오늘은 어디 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clears throat>
이십일 장.
어디 이십일 장? 잠깐만, 어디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읽으세요.
그 후에 디베랴 호수에 또 제자가 자리를 했으나 나타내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다, 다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리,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 아들 또 다른 제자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하니 그들이 모두 함께 가니라. 나가서 배에 올라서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들어야지 내가 안 보여. 거기 있어요. 그 다음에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 없더라. 칠 절.
예수께서 사랑, 사랑하사 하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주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걷어서 두루 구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 허리가 오십 간집도 작은 배를 타고 그물을 끌고 와서 역시 올라오니 숯불이 숯불이 있는데 그 뒤에 생선이 놓여 떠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여기 여기 십삼 절
예수께서
가셔서
가시석을 가져, 가져 그들에게 주,
주시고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의자 거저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 세 번째로 제의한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으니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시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은 선수서 뛰어오는 곳에 다녔거니와 늙으면 내 팔을 벌리리니 나는 네게 뛰뛰 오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것을 예수에게 나가 나가서 구체적으로 죽지 아니하 하사 하신 말씀 그가 죽지 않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다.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자, 기도해 주세요. 두 손 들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하길 기원하라.
음.
기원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찬양 드립니다. 어머.